자, 이번 시간 23, 24번 문항 함께 합니다. 자, 주제 유형이네요. 자, 시선을 일로 가져옵니다. 자, for instance. 자, 예를 들고 있는 구간이에요. 자, 그렇다면 바로 직전 문장에서 main idea가 general하게 전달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렇다면은 자, 글 읽기 전략 가운데 하나. 자, skimming. 자, 글을 훑어 읽어볼 텐데 자, 마지막 문장 보니까 나름 또 의미 있는 주제 직결 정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판단 어디서 들어? 그렇습니다. In fact. 자, 이 주제 강조 구간. 자, 그렇다면 형광펜을 또 같은 색깔로 치지 않을 이유는 없겠죠. 자, 이 두 문장만 제대로 다 같이 붙여 읽었어도 정답 주제 쉽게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해석해 볼 건데 자, 아니나 다를까 여러분들 또 포인트를 어떻게 잡으셔야 되냐면 자, 여기에 act 보여? Wording에 좀 주목하자는 얘기야. 자, 주제어는 반복돼요. 자, 그리고 핵심어가 되고 키워드가 되겠죠. 그대로 소재로 또 직결되는 부분인데 자, 여기서 자, 우리가 선지를 정확하게 좀 판단을 해야 되잖아. 판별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항상 분별력이야, 공부는. 자, 그러면 action, action, act 뭐 비슷한 단어인데 자, 그렇다면 결국에 이제 같은 동의어 유의어 치고 자, 일단은 선지를 쓱쓱쓱 제거를 해줄 수 있어야 돼. 자, 뭐뭐뭐가 안 돼. 다 같이 그렇지. 2, 3, 4는 당연히 탈락이야. 자, 그렇다면 포인트는 자, 바로 이 부분인가 자, 아니면은 이 부분인가에 대한 판단이겠죠. 자, 그럼 여기는 나름의 당위성도 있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일단 이어서 좀 밑줄을 쳐보면은 자, 과연 플랜에 대한 강조를 했을까? 아닐 거란 말이야. 자, 한번 읽어보면 자, 우리 인간은 자, 그러니까 사람들은 반드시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해 위에서. 자, 그러니까 이해만 하지 말고 그 지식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이해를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뭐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 보니까 자, 인류의 가장 커다란 문제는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 뭐에 의해서? 행동의 부족에 의해서, 지식의 부족이 아니라. 이해를 해도 지식이 많아도 결국에 행동이 없으면은 말짱 뭐 도루묵 이러려고 그랬는데 너무 옛날 표현이라서. 자, 어쨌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과학적 이해 그 위에서 행동을 할 필요성, 자, 이렇게 당위성 정확하게 포착하시고 자, 이 계획에 대한 얘기, 자, 전략적 계획에 대한 얘기는 아니었다는 얘기, 항상 무게중심을 잘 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정확하게 자, 해석을 전체적으로 한번 또 끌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올라갑니다. 자, 과학은 뭐와 관련이 있냐면 쌓는 거야. 자, 그리고 이해하는 거야. 자, 우리 물리적 세계. 자, 우리 인간 사는 세상이겠죠. 자, 그 세상 속에 여러 가지 자, 사물들을 관찰하면서 자, 그런 관찰된 것들을, 관찰된 내용들을 축적하고 이해하는 것과 관련이 있대요. 아, 밑밥 좀 깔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표현. 자, be concerned with. 자, be concerned about 하면 걱정하다고 이거는 관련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한 이해는 그것만으로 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라는 거겠죠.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부터 문제의식 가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말 그대로 필자가. 자, 그래서 각각의 사람들은 have to, 여기 당위성 나오죠? 반드시 행동해야 된다. 자, 5번 선지에도 need to act, 그쵸? 그대로 연결되는 모습 확인하면서 자, 해석. 자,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돕기 위해. 이게 너무 딱딱하게 해석하지 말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해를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이해보다는 행동인 거야. 이 글의 필자는. 자, 그래서 이해보다는 행동이다라는 거. 자, 지식보다는 직접 행동하는 거. 알겠죠? 자, 어려울까봐. 자, 이 말이 general statement잖아. 그래서 어려울까봐 구체적으로 예를 들고 있습니다. 자, 과학은 자, 이런 사실을 발견을 했대요. that절. 자, 규칙적인 운동이 너의 심장병 위험을 lower, 줄여줄 수 있다라는 사실. 자, 그래서 that은 목적어. 자, 이렇게 쭉, 자, 어디까지? 여기까지. 자, found의 has found의 목적절이죠. 자, 이런 내용들도 뭐 확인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knowing this fact, 이러한 사실을 아는 것은 흥미로운데 그러나 it'll do nothing for your personal health. 여기까지 의미 구간 살짝 끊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이상한 밑줄이 쳐졌는데, 자, if는 아시죠? 만약에 뒤에 거 하지 않는다면 너의 개인적인 건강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너무 딱딱하게 해석하지 말고 항상 easy하게 나만의 언어로 재해석하는 거. 우리 건강, 개인 건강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해석해야겠죠. 그렇죠? 자, 이러한 사실만 아는 거. 자, 직접 운동장 가서 다 같이 헬스장 가서 운동해야지. 그렇지? 자, 들어야지. 역기 들어야지. 수영해야지. 그렇지? 달리기 해야지. 줄넘기 해야지. 머릿속으로 운동하면 건강해져 라는 그 지식만으로는 자, 결코 도움이 되는 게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자, 문법적으로 또 다가가 볼 텐데, 자, 동명사 주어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뒤에 수일치 정확하게 단수 취급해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시면서 자, interested pp 쓰면 아이고, 이게 이제 조금 이게 필기상에 약간의 애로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살짝 여기서 좀 지워볼게요. 자, interesting. 자, 항상 이제 interest는 이제 뭐야? 흥미를 주다 이런 뜻이니까 자, 흥미를 유발하는 거죠. 자, 그래서 interested 하면 흥미를 느낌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자리 pp 쓰면 틀린다라는 거 자, 절대적으로 기억해 주시고요. 자, 어쨌든 간에 해석 정확하게 하시면서 unless는 if는 아시니까 해석 정확히 땡겨 주시고 만약에 너가 행동하지 않는다면 자, 그렇다면 여기도 밑줄 행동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실제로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말짱 꽝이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부연. 자, that's the hard part. 자, 어려운 건데, 자, reading an article about exercise is easy. 자, 운동에 관한 기사거리를 읽는 것은 쉬워요. 자, 이것도 동명사 단수취급 확인하시면서 계속 자, 이렇게 주어 동명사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Getting into an actual routine of regular exercise is harder. 그래서 실제 운동 <clears throat> 규칙적인 운동의 실제적인 루틴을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 그런 루틴에 들어가는 것은 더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실제 행동이에요. 그래서 밑줄 치는 부분이 이제 다 행동적인 부분인 거죠. 오케이. 자, in this case, 다시 in this sense. 자, 이러한 측면에서, 이러한 면에서 봤을 때 과학은 결국 과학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첫 문장 첫머리 주어. 자, 그래서 과학은 실제로 어떤 문제도 해결하지 못한다라는 거겠죠. 문제는 오직 해결이 되는데, 자, 조건 뭐 할 때만 다 같이 when people 사람들이 take the knowledge provided by science and use it. use it이 중요한 거야, 뒤에. 오케이. 자, 그것을 사용할 때야. 비로소. 자, 그래서 과학이 제공한 지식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사용할 때 비로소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초점은 지식이야, 사용이야? 그렇지, 사용이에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가져가셔야 된다. 자, 유의미한 정보끼리 자, 우리는 붙여 읽었어. 자, 그래서 행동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정답은 5번. 어디에서도 플랜 얘기는 안 했잖아요. 자, 1번 선지 한 친구들 분명 있었거든요. 오답률이 있었어. 자, 2번 왜 안 되는지. 자, 뭐 군중의 지혜에 반해서 행동하는 거에 위협성. 뭐예요? <clears throat> 자, 3번입니다. 어려움. 자, 뭐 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이야? 과학적 지식을 공유한다. 땡입니다. 자, 4번 문제. 오케이. 문제. 그 특정한 지식이 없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운동에 대해서. 그건 뭐 다치고 뭐 그러냐? 아니죠. 자, 됐죠? 자, 이 정도 일단은 가져가고, 자, 표시한 거 다시 한번 스스로 또 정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한두 개 더 챙겨드리면은, 자, at all. 자, 이거는 이제 부정문이라고 간주하고 이제 강조하는 거죠. 전혀 뭐 이런 느낌이고, 자, 수동태 문장. 자, 이렇게 해서 not이 이제 뒤로 갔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영어에서 이제 수사인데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잘 읽어야 되니까 이제 not A but B. 그렇죠? 이거를 또 어떻게 쓰기도 하냐면은, 자, 이게 당연히 이제 but 뒤가 중요하잖아. 뭐 당연한 거예요. 자, 당연히 A가 아니라 B다 하면은 짜장면이 아니라 짬뽕이야. 자, 그러면 짬뽕 먹고 싶은 거 했지. 자, 그러면은 짬뽕 먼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B를 먼저 앞으로 땡기고 콤마 not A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같다라는 거. 일단 이 정도만 전달해 드릴게요. 나중에 rather than이나 instead of까지 확장할 수 있는데요. 자, 일단은 밑으로 내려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4번입니다. 자, 제목입니다. 그렇죠? 자, 이제 뒤에 안내문 도표 일치 구간 건너뛸 거고, 자, 어법 문제로 바로 넘어갈 거예요. 자, 과연 어디에 좀 집중해서 읽었어야 되냐? 자, 이 글은요, 전개 방식이 나름대로 자, general한 아이디어를 자, 쓱 일단은 첫 배경에 좀 깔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topic, 자, 주제를 던집니다. 자, 그리고 자, 이 구간부터 when, if로 시작하면은 자, 뭔가 느낌이 오셔야 돼요. 감각적으로 아, 예시겠구나 해서 자, 예를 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돼요. 자, 나름 이와 같은 자, 전개 방식을 취하고 있으니 자, 우리는 좀 헤아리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는 여기서 좀 반복되는 지점을 좀 구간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우리 인간의 두뇌는 모두 다르대요. 자, 우리 인간의 삶은 나름 경험으로 가득 차 있고 그 경험들 또한 다르고, 자, 우리 인간의 어떤 욕망 욕구들은 그리고 지식들은 다 같대 다르대 다르대. 자, 다 같이 포인트 잡자고. 같대 다르대 다르대 같대 다르대 다르대 같대 다르대 다르대. 자, 혀도 안 꼬이고 잘 발음을 했죠. 자, 그렇다면은 다름의 초점인 거야. 차이의 초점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정답 충분히 everyone sees reality differently 충분히 나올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자, 그래서 정답은 자, 우리가 크게 어렵지 않게 1번으로 갈 수 있는데, 자, 어려웠던 학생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자, 선생님이 난이도에 대한 판단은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니까 자, 그래서 해석에 열려 있다라는 거. 그렇죠? 다 주관적인 거니까, 다 색깔이 있는 거니까 존중해주자. 아, 이게 나름 아이디어고. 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현실을 다르게 봅니다. 이렇게 가져가셔야겠죠. 자, 그래서 나름 중괄식입니까? 선생님 하면 뒤에 예를 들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럴 법해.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생각합니다. That 생각하면서 자, 우리가 logical하고 objective하고 rational하고 다시 말해 긍정적인 단어들이야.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그에 따라 우리의 analysis, judgment and decisions. 자, 우리의 분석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의사결정에 있어 우리가 하는 어떤 그런 생각과 결정과 그런 분석들이 정확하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아, 뭔가 자아도취? 아, 그건 아니고 자, 뭔가 편견이 생긴다는 얘기죠. 타인을 바라볼 때. 자, 그런 지점까지 예측이 가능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반대로 상대도 그래. 자, 보면 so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생각해? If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똑같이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rational해. 합리적이야. 그렇다면은 자, 그들은요.
동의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야. 그들이 동의할 거야. 나랑 가치관이 비슷하니까 동의할 거야. 우리의 그리고 우리가 보는 것을 볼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자, 형광펜. 자, 그러나 그 반대가 사실이다. 케이스는 사실이란 뜻이에요. 그 반대가 사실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의 두뇌는 다르고, 자, 우리 인생의 경험들도 다 다르고, 우리 인간의 욕망, 욕구, 자, 여러 가지 그런 지식 머릿속에 쌓여있는 것들도 삶의 경험치상 다 다른 거죠. 타인을 절대 나와 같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너는 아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너가 현실적이라고. 즉, 자, <coughs> that is는 나름 연결사로서 즉입니다. 재진술 환원이에요. 바꿔쓰기. 쉽게 표현하려고. 자, that your ideas match reality. 자, 너의 생각들이 맞아떨어진다고 현실과. 그러나 불가능하다. 그렇죠? 약간 지그재그 전개 방식 같은데, 자, 이거는 이제 in other words 또는 namely 정도로 바꿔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너가 현실적이고 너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은 자, 현실에 대한 너의 해석이죠. 그렇죠? 타인의 그것, 여기서 타인의 그것에 apostrophe s 왜 붙였어? Someone else's interpretation 생략한 거겠죠. 영어는 생략의 언어예요. 자, 그것과 같대 다르대요? 다르대요. 자, 여기서 또 다름의 포인트 정확하게 가져가시고 someone elses의 else's. 자, 이 부분, 자, 이게 문법적으로 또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고 있는 구간입니다. 우리가 영어에서 자, 나름 글 읽기 전략 중에 하나인데, 자, 만약에 when이나 if로 만약에 문장이 또 시작되는 느낌을 받았어. 자, 그러면은 예시 구간이다라는 걸 간파를 좀 하셔야 돼요. 자, 두 국가들이 서로 월드컵에서 막 이렇게 경쟁을 해요. 이제 축구 경기를 한다 쳐. 자, 그러면 그 각각의 나라의 팬들이, 자, 주어는 the fans. 자, 정확하게 표시해 줄게요. 우리 고1 학생들이니까 the fans가 주어고, 자, 동사는 criticize예요. 자, 그리고 criticize A for B 해가지고, 자, A를 비난하다, 비판하다. 자, for 이하의 이유로 이렇게 해서, 자, blame A for B. 자, 이런 식으로 쓰이고, 자, 어쨌든 find fault with. 자, 이런 뭐 나름의 표현도 있어요. 자, the referee, 자, 심판을 자, 비난을 하겠죠. 왜? 자, 모든 자, 규칙 위반. 자, 어쨌든 뭐 페널티킥 뭡니까 그거 옐로 카드, 레드 카드. 보면 that the other team, the other team. 우리 두 팀이 경쟁하잖아. 축구 경기, 그쵸? 챔스. 자, 그래서 한 팀을 one team, 자, 다른 한 팀을 the other team이라고 하겠죠. The other. 자, 이것도 좀 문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아주 지엽적이지만요. 자, 그리고 자, 단어 결합합니다. Commit a crime, commit infraction, commit a suicide. 자, 이런 표현들. Commit이라는 단어 저지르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범하다, 저지르다. 단어 한번 찾아보세요. 영영뜻으로 찾으면 더 도움이 될 거고.
자, 그러면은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까, 선생님? 아니. 자, 목적격 관계사 앞에 선행사. 자, commit 뒤에 뭐 없어? 다 같이. 그렇지. 목적어 없잖아. 이게 목적어예요. 자, 목적어 없어요. 자, 그렇다면은 그 상대 팀이 저지른 자, 그 모든 위반들을 미스, 놓쳤다라고 심판을 비난한다는 얘기죠. 야유를 보내겠죠. 자, 그래서 어김없이 자, 이거는 확실히 surely, without fail. 자, 각각의 each 다음에 단수명사, 단수동사야. 자, 정확하게 every도 마찬가지인데 자, 이것도 이제 문법적으로 좀 표시해주면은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는 얘기야. 자, 그래서 이게 주어니까 확인, 자, 동사니까 확인을 하시면 자, 각각의 모든 팬층은 이렇게 믿어요. that절, 목적절. The referees, 심판들이 are biased against their team. 그렇습니다. 자기 팀에 불리하게 자, 그렇게 biased, 편견, 그러니까 편파적이다. 오케이. 자, 중요한 단어 biased. 뭐 다른 지문에서 prejudiced 뭐 이런 단어랑 이제 또 유의어 비슷하게도 쓰이는데 자, 좋습니다. Against는 항상 적대, 반대, 대항, 뭐 등대고 뭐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일단은 전치사는 느낌적으로 또 가져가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선생님이 이 색깔을 자, 파란색을 좀 가져가고요. 보기 좋게 자, 이렇게 좀 가져갈게요. 됐죠? 자, 그래서 콤마 뒤에 자, that 안 쓴다는 거 정확하게 가져가시고 아무래도 이제 내신을 잘 챙겨야죠. 우리 고1 학생들이기 때문에 자, 나중에 이제 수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정확하게 이제 대학을 들어가시려면 내신을 잘 따놔야겠죠. 결국에 내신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의 무슨 역량? 그렇습니다. 학업 역량이 되기 때문이에요. 아, 근데 선생님이 오늘 좀 필기가 이게 조금 애로사항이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잘 따라주시고 자, 내신이 결국에 학업 역량이다. 좀 이해를 해주세요. 정량 지표로서의 어떤 교과 전형을 노린다고 하면은 내신 당연히 으뜸으로 잘 챙겨 넣으셔야 되고, 그렇죠? 뭐 그냥 막연히 인서울 가겠습니다가 아니라 실제 내가 목표하는 대학 그 이상의 뭔가 당장은 불가능해 보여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목표는 높을수록 좋은 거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좀 좋아하는 말을 하나 써드리고 자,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텐데 자, 바로 이 말입니다. 자, aim. 자, 목표가 자, 높으면요. 자, soar가 이제 치솟다죠. 자, soaring. 그 다음에 aim low, boring. 이거 나름 이제 좀 운이 맞죠, 그렇죠? Aim high, soaring, aim low, boring. 그래서 목표가 높으면 치솟고 목표가 낮으면 지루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목표는 최대한 높게 가져간다. 자, 우리 고1 학생들 아직 초반이지만 너무 조급할 필요 없어요. 자, 이번 시험 철저히 자기 점검의 기회로 삼고 자, 앞으로 더 나은 발전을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단어적으로 좀 챙겨 드릴게요. 자, 한 1분만 주세요. Logical, 논리적인, objective, 반대말 subjective. 자, 이건 객관적인 뜻이야. Rational 하면은 합리적인 뜻입니다. Irrational 하면은 그렇지.
불합리한, 부당한의 뜻이겠죠. 자, and therefore 이것도 나름 연결사로 좀 표시를 할 수 있을 텐데, 자, 다음에 인과성이죠. 자, accurate 하면 정확한이라는 뜻입니다. 형용사 accuracy가 정확성이고요. 자, analysis 분석, 자, judgment 판단, decisions 결정이라는 뜻입니다. 자, 크게 뭐 어려운 것보다는 자, 그래서 what 주어 동사, 그렇죠? 그래서 see의 목적 역할을 함과 동시에 자, 뒤에 목적어 비어 있는 모습, 자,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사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보는 것. 자, 그래서 what은 that이 아닌지 that은 what이 아닌지 항상 판단 문제야. 당연히 뭐 which 이런 거 쓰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what 이 자리 항상 what이 나오면은 주목을 좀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주어 동사 단수 취급 정확하게 every 주어 단수 동사 자, 확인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everyone's desires 이게 주어니까 이거는 복수죠. 정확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자, 정확하게 가져가셔야 된다. 항상 대충은 없어. 대충 하면은 대충 말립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또 중요한 단어 있다면은 자, interpretation이라는 단어 잘 챙겨 놓으셔야겠죠. 자, interpret 해석하다. 자, 이거는 해석 명사예요. 자, 여기까지 일단 진행해 보면 어떨까 싶은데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 29, 30번 구간에서 만날게요. 자, 마지막으로 왜 선지 안 되는지 살펴볼까요? 이거 사실 다 말도 안 됐죠. 자, efforts made to fill the gap between real and ideal. 자, 실제와 이상 사이의 갭을 fill한다. bridge the gap. 자, 뭔가 갭을 메운다라는 거겠죠. 채우기 위한 노력들. 실제와 이상 사이에 선생님이 방금 아까 전에 잠깐 뭐 쓴소리는 아니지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내가 지금 이상이 있어. 내가 뭔가 닿지 않을 것 같아. 근데 손을 뻗어도 안 닿을 것 같은데 그게 이상이라고 한다면은 자, 내 현실, 내가 지금 등급대가 이 정도인데 아, 너무 괴리가 커. 그러기 위해서 내가 그 fill the gap을 해야 되잖아. 그 간극을 채워야 되잖아요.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해서 정말 내가 목표하는 예를 들어서 sky다. 그러면 가기 위해서 정말 밤새까지는 아니고 잠은 자야지. 하루에 10시간 정말 집중하고 몰입하고 밥도 좀 이렇게 뭐 잘 식단도 뭐 이렇게 운동도 해 가면서 그치, 뭐 여러 가지 이제 자기의 루틴을 그렇게 세워가면서 만들어 가면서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거 나름 이런 어떤 노력의 일환이 아닐까 싶은데, 자, 말이 길었지만은 자, 이런 내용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건 뭐 자기 개발에서나 뭐 나온 내용이고. 자, 3번 one single reality 하나의 <clears throat> 현실. 우리가 모두 동의하는 거. 와, 되게 이제 뭔가 거창하고 뭔가 philosophical, 뭔가 철학적인데 제목, 그쵸, 제목이죠. <laughs> 캡션. 캡션은 이제 이거 게시판 bulletin이라고 생각하시고 위에 이거 달아보는 거예요.
자, 아니죠. 자, <coughs> 4번입니다. 왜 스포츠는 자, 이미 보자마자 주어 보자마자 땡이죠. 이런 감각 세우셔야 된다. 지식 땡이야. 자, 그러니까 자, 우리는 해석에 모두 다 열려 있어요. 이러고서 자, 바로 받아들이셔야 됐고, 자, 그래서 땡땡. 아, 이거 가지고 이제 장난친 거니까. 자, interpret이란 단어 가지고 장난친 거니까. 자, 이것도 단어 가지고 장난친 accurate interpretation, 그죠? 자, 여기까지. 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29번에서 만납니다. 복습 잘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